안녕하세요. 제제날다입니다. 요 며칠 겨울 같지 않게 따뜻했는데 비가 그친 후에는 엄청 춥다고 하네요. 추운 것도 추운 건데 운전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겨울은 늘 이런 식이죠. 그래도 작년처럼 너무 춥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덕분에 난방비 폭탄 제대로 맞았었는데 체질상 여름보다 겨울을 훨씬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더운 여름도 싫고 추운 겨울도 싫어지더라고요. 이런 얘기하면 나이 이야기 많이 하죠. 나이 들어서 그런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아닐까 싶어요. 방전될까봐 잠깐 차 시동을 걸어놨다가 3시간 동안 공회전시켜 와이프 눈치 엄청 살핀 적도 있고, 내가 여기 왜 왔더라 하며 다시 컴앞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요즘은 초등학교 수준의 영단어도 갑자기 생각나지 않거나 자주 사용하던 특정 용어가 생각나지 않아서 그거 있잖아. 그래서 그게 뭔데? 굳이 기억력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예전보다 뭔지 모르게 둔해진 것은 확실해 보여요. 근데 뉴스를 보면 이게 꼭 나이 탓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젊은 사람일 경우 진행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 하니 나이만 믿고 까불다 훅 갑니다. 여기에 가족력이라도 더해지면 미리미리 대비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고 남의 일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길 바라봅니다. 그냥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 없어서 전 요즘 다시 끄적끄적 낙서 겸 메모를 시작했어요. 사실 메모는 직장 다닐 때 엄청 많이 했었는데 엄청난 메모광 이런 건 아니었고요. 직업이 직업인지라 그때그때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카피를 미리미리 메모해 두지 않으면 미팅 때 눈치 엄청 봐야 하니까 선택이 아닌 필수였죠. 그리고 이때는 여기저기 틈날 때마다 끄적끄적 뭔가를 적고 있는 게 왠지 있어 보이는 그런 관종은 아니었어요. 근데 스마트폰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메모뿐만 아니라 5만 가지를 그냥 다 저장해서 다니니까 메모할 일이 없는 거죠. 머리를 꽉꽉 채웠어야 하는데 스마트폰 저장 공간만 가득 채우고 있으니, 어떤 책에서 아주 사소하게 끄적이는 메모와 낙서가 기억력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소하게 끄적이는 낙서에 뇌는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기억력을 자극한다고 하더라고요. 왜 우리가 낙서할 때 보면 문장보다는 상황 상황에 맞는 단어를 빠르게 적어서 그 단어에다 밑줄을 막 그리거나 동그라미를 마구 그리잖아요. 이런 동작들이 해당 내용이나 단어에 뇌가 주의를 기울이게 만들어서 저장하고 기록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아닌가 싶은데, 직접 책을 읽은 것은 아니라서 더 깊게 들어가면 뇌피셜하는 실수를 저지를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할게요. 스마트폰에도 메모 기능은 있는데 일단 종이에 끄적끄적 하고 있어요. 이유는 메모지로 쓸 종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스마트폰 자판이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고 제대로 눌러지지도 않더라고요. 오타가 얼마나 많은지. 물론 메모하는 습관이 기억력을 온전히 되돌려 놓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너무 편한 것만 쫓지 않고 내 몸의 모든 것을 활동하게 하고 살아 움직이게 하다 보면 상실의 속도와 정도는 다소 늦출 수 있지 않을까요? 가끔 예전에 했던 메모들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랄까 신선하기도 하고 써먹지도 못한 좋은 정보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대단한 내용이 아닌 일상을 간단히 메모한 것이라면 지난 일기를 읽듯 회상하고 기억하면 나름 의미 있지 않을까요? 일단 대단한 목적의식 말고 가벼운 습관처럼 메모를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무리는 쉬지 말고 기록하라. 기억은 흐려지고 생각은 사라진다. 머리를 믿지 말고 손을 믿어라. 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남긴 명언이래요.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수많은 업적을 남긴 정약용도 저렇게 열심히 메모를 하고 기록했을 텐데 저는 뭐라고 더더욱 열심히 기록해야겠죠? 기억은 흐려지고 생각은 사라진다. 서글프지만 사라지지 않는 기록, 메모에 더 집중해 보자고요. 기억력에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볼 겸요. 그럼 오늘의 끄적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